개인적으로는 사실 우주항공에 조금 집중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우주항공이 과거에는 이제 국가 전략 산업으로 약간 정부 주도로 이루어졌던 그런 경향이 강한데, 어, 사실 지금 한국에서 이제 우주항공청 이런 게 또 도입이 되, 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렇게 도입이 되면서 어, 아직도 정부 주도로 계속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지만, 사실 우리가 스페이스엑스나 이런 걸 보더라도 어, 저궤도 위성 중심으로 어쨌든 약간 국가에서 이제 기업, 그리고 기업에서 개인으로 어떤 소비자층이 이동하고 나가는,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런 수익화 관점으로 좀 접근이 가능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, 특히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청 설립이라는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뭐 스페이스엑스의 그 상장 어, 타임라인이나 아니면 뭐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이런 우주항공 관련한 여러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어서 사실 수익화의 관점으로 이십사 년에 좀 집중해봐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그 책에는 그 종목을 세 개 정도, 그 이번 아, 우주항공 산업에서 세 개 정도를 담았는데, 먼저 가장 대표적으로는 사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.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뭐 우리가 우주항공 관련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방산 기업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, 어, 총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요새 한화 시스템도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지만 결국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한화 시스템도 이제 연결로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쎄트렉아이라는 이제 회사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총체적으로 봤을 때 우주항공과 방산 쪽으로 연결되는 모멘텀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나라가 방산 쪽에서도 유효한 이제 수주 모멘텀을 보이고 있고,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쎄트렉아이라고 가, 하- 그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도 현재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최대 주주가 이십일 년에 바뀌면서 이제 우주, 우주산업 value chain도 이제 구성이 완료가 됐고요. 그래서 지금 수주 프로젝트별로 매출 인식이 되고 있는 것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자회사뿐만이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체인데, 결국에 지금 이 우주항공 섹터의 대장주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누리호 발사체 기술 이전 대상자로도 선정이 되면서 사실 정부 주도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이런 모멘텀 아- 아래에서 가장 어, 어떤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우주항공은 일단 어, 조금 전체적인 산업 흐름 하에서도 우주항공이 뭐 main topic이 될 수 있지만, 사실 우주항공보다 요새 제일 많이 주목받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이지 않을까 싶고요. 이제 AI 측면에서 기존 에이아이와는 다른 게 생성형 에이아이가 거의 이십이 년부터 챗지피티의 출시 이후로부터 많이 이제 사회적으로 뭐 주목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, 사실 기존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면 어, 인간을 보조해서 했다고 하면 사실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거를 넘어서 어떤 창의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금융산업이라든지 뭐 엔터, 뭐 엔터는 여러 AI 크리에이터나 이런 게 말- 만들어질 수도 있고, 금융산업에서 뭐 챗봇이나 이런 거를 넘어서 앞으로는 뭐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든지 이런 주식 투자 포트폴리오도 어드바이저뿐만이 아니라 직접 운용을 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쪽의 사업 확장성도 보이고 있는데, 뭐 그런 측면에서 사실 저희가 책에 담은 종목은 이제 AI 섹터만 유일하게 비상장 종목을 담았습니다. 왜 비상장 종목을 담았냐 하면은 사실 저희가 상장 시장에서 AI 섹터와 엮여 있는 모든 value chain이 한 번씩 크게 시세를 받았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어, 최근에는 거의 뭐 한컴이나 이스트소프트 이런 지피티 스토어 같은 정말 그냥 직접 어, 전, 산업 전반의 어떤 수혜를 보는 AI 관련주라기보다는 어떤 지피티 스토어라는 이 단일 이슈에 수혜를 보는 종목들마저도 지금 엄청나게 시세를 크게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상장 시장의 플레이어보다는 우리가 비상장 시장의 플레이어에 집중해, 집중을 해서 이 비상장 플레이어들이 상장을 할 때 그 나중에 추후에 주목받을 수 있는 기술에 먼저 좀 집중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스탠다임이나 이제 트웰브 랩스라는 기- 기업들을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